제가 보기에 결승전에는 홍진호, 장동민, 악어.
바쁠 때 얘기할 수 있잖아.
저 형 끝까지 저러네 생각했습니다.
성범이가 초반인데 여기다 걸었어?
성범이가 4, 2, 2네 그냥.
와! 자, 드디어 피의게임 13회가 나왔습니다.
이제 한 화 남은 거지?
네.
거의 다 왔어. 사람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네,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이제 공감이 좀 힘들다는 의견이 좀 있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좀 더 신중하고 공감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형 낙원.
야, 스티브 왜 이렇게 살 빠졌냐?
살이 스티브예 맞아?
언제 갈 거야?
오늘? 오늘 하자.
어?
걔는 절대 배신 못할 거야.
와, 개쩐다.
이렇게 갑자기 손을 잡는다고?
저거는 둘은 탈락할 수가 없겠다, 야.
오늘의 게임은 커트라인입니다. 점수 조합이 가장 높은 2명의 플레이어가 파이널
약간 내가 느낀 거는 블랙잭이랑 포커를 합친 느낌?
약간 unlucky 블랙잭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어린아이 주머니에서 사탕 빼먹기?
와, 오늘도 역시 자신이 있어.
자신의 숫자 카드
모르겠네.
오, 자연스럽게 저택이 보이네.
우리들 중에 1, 2등이 올라가야지. 그래도 우리가 1, 2등 킹메이커 해줬다.
씨발 서로 보내고 자폭하고 도망 나온 놈들이 씨발 그냥.
이제 전우하게 생겼네.
이제 미운정 다 들었어.
너 왔어요, 장동민? 오, 자연스럽게 허성범을.
지금 이 타임에 할 얘기가 뭐가 있다고 말도 안 되는
항상 게임하는 걸 보면은 장동민이 제일 열심히 한다.
구라잖아.
부지런히 하고.
정보 좀 달라고.
부른 것만 해도 불신이 안 되는 거야. 우리끼리 와이시키려.
딱 말해줄게. 넌 나의 도시락.
뭐?
야,
뭔 소리야 저게?
되게 엄청나게 좀 공정한 게임 나왔고 진짜 리얼로 각개 플레이를 해보는 게 어떠냐 얘기한 거는 무조건 다 지켜. 그런 거 구라쳐가지고
아니야, 지나 못 살렸잖아.
영상을 무너뜨리고 싶은 건 일도 없어. 그래서 생짜 리얼로 그냥 다 같이 한번 붙어보자.
아니 그건 말이 안 되지.
아, 역시 거절할 줄 알았어 나는. 왜냐면 이미 4명인데 수싸움을 이기는데.
말이 안 되지 당연히. 그걸 어떻게 믿냐고.
아, 그냥 불신이었어?
근데 나도 안 믿을 것 같아.
아니 장동민인데 말을 안 지키는 솔직히 없었잖아.
없었는데 이미 불렀잖아. 저거는 그냥 딱 바로 그때 말했어야 된다고 봐.
그런 상황에서 이제야 저희가 유리한 고지를 접한 게임이 나오고 팀이 형성돼 있는데 이걸 이제 저쪽에서 불리하니까 개인전 하자라고 제안하는 거 자체가 그냥 치사한 사람들이에요.
그런가?
그냥.
저는 사실 뭐 스티브랑도 워낙 이제 친한 사이로서 밖에서 잘 지냈지만은 사람에 대한 불신 같은 게 엄청 많더라고요.
<laughs> 야, 그러니까 포커 1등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뭔가 방법이
야, 밖에 이렇게 꺼내와도 돼? 걔가 원래 그래요 이거잖아.
<laughs>
내가 지금 여기에서 다 같이 모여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자 한 다음에 내가 성범이한테 야, 못 뽑았어. 이런 추잡스러운 행동하는 사람은 아니야.
한번 해주면 안 되나?
그냥
근데 그게 그냥 구두로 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고요.
아 사실 어떤 게임을 하든 아 뭐 얘 작전을 썼네. 넌 작전 안 쓰냐? 아 사실 좀 짜증이 많이 납니다.
근데 장동민 말도 맞아.
그리고 유독 둘이 그 악기 때문에 너무 싸웠어. 그리고 장동민이 먼저 스티브에 보내려 그랬잖아.
아, 맞아 맞아.
뭔가 있을 수 있다? 무조건 있지. 나는 솔직히 동민이 없으면 분명.
근데 확실히 스티브도 대단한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걸 어떻게 믿어요? 라고.
점수가 낮을 경우에는 더 뭐라도 하려고 할 거야.
상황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변할지 모른다.
완전 뭉쳐있고 화장실도 이제 한 명 나가 있어서 못 가는 걸로.
그럼 한 명이 왕따 당할 수도 있잖아.
야, 쟤 보내버리자.
스티브가 화장실 갔을 때 7명이서 얘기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스티브는 화장실을 못 가. 무조건 지켜야 돼. 담배도 못 펴.
개인전을 받아들이게 됐고.
아, 결국에 봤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수많은 화들에서 스티브가 자기 편을 못 만들었다는 거야.
그치.
여론전에 하나도 안 도와줘야 돼.
맞아 맞아. 얼마나 불평불만을 한 거지?
비공개 입찰을 위해 지금부터 플레이어들은 한 명씩 입장해.
이건 순서보다는 아이템에 올인해야 한다라는 생각이었고.
입찰하셨어요?
뭐? 야, 그럼 질문 가지고.
하마터면 대답할 뻔.
와 이게 이렇게 벌써 깨진다고. 다 앉아있고 한 명만 가야지.
한 명만 갔어요.
저기 붙어있잖아 지금 세 명이.
아 이거 밥 뜨는 거?
아니 저건 밥 푸는 거니까.
바쁠 때 얘기할 수 있잖아.
<laughs> 너무 재밌다 야.
돌신 레이더가 막 돌아간다 야.
아 그냥 어련히 알아서 잘 하지 않을까?
저 형 끝까지 저러네. 생각했습니다.
말판 놔야 되는 거 아니냐? 주언규 화장실.
지금부터 순서 결정 시작하겠습니다.
와. 야, 개인전이니까 재밌네 다들. 적극적으로 하네.
아 진짜.
하하, 이 뽑았어! <laughs> 레전드다.
아, 타고난 운명. 와. 저것도 소름이다.
아, 이거 이 정도면 제작진이.
이게 3라운드밖에 없다 보니까 일단 상대방이 낼 법한 숫자들을 예측을 하고 점수를 먹어야 되겠다.
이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카드 limit이랑 장수랑 조금 다른 것 같아서.
그리고 스티브에는 또 다른 압박도 있어. 빨리 돌아가서 애들이 말을 안 하면 지켜야 돼.
왠지 진호 형의 첫 카드는 2일 것 같다. 상징적이기 때문에 2를 낼 수밖에 없어요. 그지?
맞았어, 맞았어.
큰일 났다.
장동민 아예 모르잖아 지금 상황이.
첫 번째 순서는 진짜 아무것도 할 수 없네.
아이템 뭐 나왔는데?
모든 카드를 0으로 만듭니다.
진짜? 좆됐네. 나는 아이템 그거 썼는데 첫날로 돌아갑니다.
<laughs>
저 포함해서 3명이 남았는데 2장밖에 안 깔려 있었어요. 앞에 6이 둘 다 깔려 있더라도 제가 6을 또 내면 총 합이 18이잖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김민아 엄청 잘한다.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욕 캐릭터인 줄 알았는데 지능 캐였어.
또 욕을 안 해 이제.
오, 그러네?
그게 좀 의아.
동민이 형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철구 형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이 두 장을 D에 붙이겠습니다.
자, 장동민입니다.
여기 못 놓고? 아, 돌아버리겠네. 씨. 성범이가 초반인데 어디다 걸었어? 성범이가 4, 2, 2 냈구나.
와!
성범아, 예. 규칙 카드를 슬롯 D에 사용하겠습니다.
와.
모든 플레이어는 메인 홀에 모여주십시오.
D슬롯에 적용된 규칙카드.
아, 나 이거 너무 궁금해, D슬롯.
성범 표정 어떨까?
그게 관건이야.
코인 몇 개?
개를 적용해서
아.
아.
아깝다.
장동민 꼴찌다. 제발 말을 어겨주길. 스티브예 또 찡찡대는데? 찡티브예야.
6 3장 때문에 1점 차.
스티브의 친구가 누군지 알아? 스펀지밥.
아, 설마 했는데.
지금부터 2라운드 순서 결정권 입찰을 시작하겠습니다.
야, 이거 너무 근데 순서가 영향이 크다.
1등은 진짜 개 안 좋아.
맞아.
모든 플레이어들은 내려와 숫자 랜덤 카드를 뽑겠습니다.
와!
장동민님 5번.
장동민 나쁘지 않아.
서출구님 2번입니다.
허성범은 또 바로 연달아 내네. 서성범이 눈이 좋네.
눈이 좋네.
자, 장동민 2라운드.
이거 왜 저러고 들어와?
아, 엉규 있는 대로 가면 안 돼, 씨.
루시퍼의 추억이래.
근데 엄규님께서 카드 한 장을 넣어놓으셨어요. 그래서 이 카드가 뭐든지 간에 제가 5를 놓으면 상대방의 낮은 수를 여기다가 적용하지 않는 이상 굉장히 안전하게 5점짜리 카드를 점수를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왜 저렇게 생각하지?
아버님 D슬롯에 소속카드
내가 이해를 못하고.
맞지? 낮은 숫자는 어차피 배제되니까 5로 넣으면 무조건 안전하게 5점 먹잖아. 벌써 9점이니까.
사용하지 않.
한 줄 아예 비워놨더만?
아, 저 룰이 다 쓰여져 있는 종이가 한 장 있어. 게임에 대한 룰을 설명해 줘.
아.
우리처럼 이렇게 한 번 보고 이해한 게 아니야. 야, 다행이다. 나만 바보 된 기분이었는데.
아버님 원하시는 슬롯에 원하는 카드 2장 제출해 주십시오.
2라운드 때 제가 한 플레이는 1등을 하기 위한 플레이보다는 사실 성범이 저격을 좀 했습니다.
안전하게.
저를 견제하는 듯한 말을 계속 했었어요.
<laughs> 근데 저때 허성범이 말을 바꿔가지고 좀 열받게 하긴 했어. 자, 과연 악어의 전력이 통했을까요? 와, 제대로 저격했네.
레전드다.
B슬롯에 적용된 규칙카드 낮은 숫자의 카드부터 등록입니다.
와, 오빠.
그냥 내가 널 그냥 먹여줘야 돼.
김민아가 엄청 올라가겠는데?
무슨 해외여행 가신다.
등록된 카드 말씀드리겠습니다.
1억으로? 완전 반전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와, 1등이야!
야, 1등이야, 김민아.
와, 홍진호 뭐야?
메인홀에 입장.
야, 장동민 어떻게 해? 이제 장동민 포지션 바뀌어야 돼. 킹메이커로 바꿔야 돼.
아니지, 이제 불러야지 하나씩.
교체 카드 선택해 주세요.
분란, 그냥 분란을 일으킨다. 그리고 지금 예전 게임들에 비교했을 때 장동민 분량이 되게 없어 보이잖아.
혼자 엄청 계산하는데
안 보여줘. 결국 뭐가 없지 않았을까.
3라운드 순서 결정권은 장동민님이 획득했습니다.
올인.
저럴 것 같았어.
공정하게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이 씨발 사단이 났는데 경합을 잘 만들어주고자 이렇게 했습니다.
어떻게 자기가 꼴찌 와서 이렇게 멋있는 말을 하고 멋있는 상황을 만들까?
아, 나 닥터 스트레인지.
야, 이제 그냥 다 포기하고 웃기기에 집중한다. 본업으로 돌아가셨어.
마지막까지 모르긴 하겠다. 그거 못 봤어? 소리 자극으로 점수 살 수 있는 거?
이거 동민 오빠가 6을 한 장 썼더라도 66할 사람은 아니다. 점수를 먹고 싶어하는 사람일 거다라는 생각 플러스
와.
야, 뭐야, 김민아.
여기는 낮은 거 두 개 쓰면 제가 5 두 개로 거기 막으면서 제가 이제 점수 먹고.
악어님 원하시는 슬롯에 원하시는 카드 2장 제출해 주십시오.
D슬롯에다가 4 놔주세요. 4를 거기다 깔아놓고 내가 뒤에다가 5 묻혀가지고 4랑 5 두 개 먹는 거.
어떻게 할까? 적중할까?
D에 6카드와 한 카드 등록하겠습니다.
와.
범규 형님이 과연 6을 냈을까 4를 냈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범규 형이 무조건 4.
오.
여태까지 범규 형님의 행동에 대한
근데 왜 4를 냈지?
서출구님 원하시는 슬롯에 원하시는 카드
4인 걸
4 더하기 6 하면 10이라서 4가 날라가고 그 다음 3 하고 3 더해서 9 돼서 등록되는 거 아니야? 아직도 이해 못한 건가?
슬롯 B에 숫자 카드 2, 제출하셨습니다.
<laughs> 리액션만 하자. 와! 와! 와, 진짜 진짜 똑똑하다.
규칙 카드 사용하셨습니다.
먼저 파이널에 진출하게 된 두 명의 플레이어는 악어님, 홍진호님.
오. 와.
축하합니다.
아, 김민아 아쉬워한다.
아, 너무 아쉽겠다. 근데 진짜 아쉬울 것 같아.
계속 적어가면서 변수가 어떻게 나올지 상대방은 무슨 카드가 나올지를 계속 계산했거든요. 카드 카운팅을 제대로 한 덕분에 우승하지 않았나.
이제부터는 절대 실수 없이 데스매치다 라고 생각을 하고
까지 보여주나? 어, 끝났어. 야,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
보트는 너무 박살낼 자신 있기 때문에 딱히 견제되는 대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아니, 스티브는 인터뷰할 때랑 너무 달라, 평소랑.
좋을 때만 자신감이.
들어와 한번 붙어봅시다.
우승 타이틀 가져오겠습니다.
다들 마술사처럼 이렇게 하네.
뭐야, 갑자기.
Now you see me야, now you see me.
뭐야?
아, 근데 오늘 너무 짧은데?
이거 다음 주에 끝낼 수 있어?
게임만 계속하니까 서로 의견 조율하는 거 하나도 없이 정치일도 없으니까. 아, 이렇게 14화를 봤는데 어떠셨어요?
나는 사실 악어님한테 사과 좀 드려야겠다.
네. 왜요?
악어님이 저렇게까지 잘할 줄은 몰랐어. 야, 강력한 우승 후보인데?
제가 보기에 결승전에는 홍진호, 장동민, 악어, 허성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의외로 반전으로 김민아 아니면 스티브예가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뭐 어쨌든 다음에 마지막 회로 돌아올게요.
네, 그동안 저희 아주 오랫동안 같이 달려왔는데,
저희 재밌게 리뷰할 수 있게, 힘을 받아서 리뷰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 마지막 영상에서 만나보겠습니다.